혹여나 일정이 있으신 분들이나 퇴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입장하셨던 곳으로 자유롭게 퇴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저희가 사전에 마하고니를 사랑해 주시는 관객분들의 Q&A를 저희가 이제 담아보았는데요. 그중에 배역별로 두 가지씩만 좀 뽑아보았습니다. 네, 먼저 게스트 배역 맡아주신 최재웅 배우님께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마하고니는 특별히 또 도파민 공연이라고, 도파민 폭발이라는 이제 공연이라고 좀 불릴 만큼 굉장한 강렬한 에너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배우님이 공연 중 가장 짜릿한 순간은 또 언제일까요?
저는 특히 이 공연은 제가 맨 처음에 시작하기 전에 저희 맨 뒤에 앉아 있거든요. 그 공연 시작 전에가 제일 짜릿해요. 그 호스트가 딱 첫 노래하는 순간이, 뭐 이 공연뿐만이 아니라 다른 공연도 그런데 항상 공연 시작, 바로 시작 전 그 순간이 제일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시간이에요.
두 번째 질문 바로 더 드려볼게요. 결국 마하고니에서 쫓겨난 게스트는 어떤 결말을 맞았을 것 같으신가요? 라고 또 질문을 주셨어요.
다시 제가 생각하는 그 뒷 이야기는 다시 일상으로 알래스카로 다시 돌아가서 다시 또 평범한 삶을 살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예.
평범한 삶을 살고 계신다.
네.
다음으로는 호스트 이율 배우님께 드려보도록 할게요. 마하고니 공연하면서 가장 만족했던 애드립 있으신가요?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는 오빠.
율 호스트만 그림 소품을 안 쓰고 계신 거 알고 계셨나요? 호스트가 게스트에게 그림을 보여주는 의미가 이렇게 유명한 화가들도 다녀갔다라는 뜻이라고 관객과의 대화에서 연출님이 직접 언급을 해주셨는데요. 율 호스트는 게스트에게 그림을 안 보여주시는 의미가 혹시 따로 있으실까요?
그냥 진짜 부자들은 돈 자랑 안 하잖아요. 돈 자랑. 그냥 인터넷 뱅킹 이렇게 하다가 그냥 턱 얹어놓고 그냥 이렇게 지나가다 답변이 됐나 모르겠어요.
아, 네, 충분합니다. 네, 너무 재치 있는 답변 해주셔가지고요.
이 사람도 왔다 갔다, 이 사람도.
네, 다음은 또 저희 이런 강렬한 에너지를 또 더해주는 코러스 분들의 질문 또 안 들어볼 수 없겠죠. 마이삭 배우님께 한번 질문 드려볼게요.
네.
만약 본인이 호스트나 게스트 중에 역할을 고를 수 있다면 어떤 역할을 고를 것이며 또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직업 만족도 최상의 코러스로 저는 마하고니에 존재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호스트를 선택하려고 합니다. 이유는 저도 이제 게스트였다가 코러스가 된 것처럼 게스트들을 잘 유혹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코러스 최민경 배우님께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마하고니에서도 또 강렬한 권투씬을 또 볼 수 있는데요. 캐릭터를 보았을 때 가장 전투력이 강할 것 같은 캐릭터는 무엇일까요? 라고 질문 주셨어요.
권투로 생각했을 때는 종석 오빠 호스트가 <laughs> 가장 강할 것 같고, 그리고 뭔가 그냥 전체적인 캐릭터로서 뭔가 전투력이라는 것도 어떻게 보면 다양하잖아요.
네.
무력도 있고 뭐 마음의 힘 뭐 그런 것도 있고, 그렇게 생각하면 재웅 오빠 게스트가 <laughs> 아무래도 무적 상태가 유리하니까.
근데 저도 그렇게 <laughs> 생각하는 것 같아요. 네, 배우님만의 그 아우라가 확실히 남다르신 것 같습니다.
네, 네, 무적 같은.
네. 특별히 최민경 배우님은 이 마하고니가 데뷔작이라고 들었는데요.
네, 맞아요.
네, 앞으로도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앞으로도 대학로에서 더 다양한 모습 저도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네, 배우분들의 자세한 답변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다음 코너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코너는 럭키 드로우 시간인데요. 네, 이렇게 저희 럭키 드로우 이벤트까지 모두 종료가 되었고요. 마지막 타임으로 포토타임 가질 예정인데요. 배우분들은 이제 조금 모여주시고, 네, 좌측, 중앙, 우측 순서로 약 10초간 포토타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양한 포즈 부탁드리고요. 네, 그럼 제가 먼저 좌측 봐주세요. 배우분들 좌측 먼저 봐주세요. 네, 다음에 중앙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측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타임티켓이 준비한 타티네쇼 행사 네, 여기까지였습니다. 네, 배우분들도 너무 고생해 주셨어요. <laughs> 너무 다시 한번 감사드릴게요. 네, 감사드립니다. 네. 자, 그러면 마하고니행 티켓의 유효기간이 다하는 그날까지 관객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마지막 이벤트인 저도 가장 재밌게 보았는데요. 강렬한 에너지 그리고 도파민 충전 시간이라 불리우는 마하고니 마지막 커튼콜 남겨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네. 마지막 마무리를 하고 가야죠. 가능하겠어요, 여러분? 네! 믿어도 돼요? 네! 이게 다야?
원해!
시작.
진과 위스키 소녀와 소년.
가자!
소녀 소녀 마하고니 시간은 끝없는 자유 도시의 중심 축복의 땅에서 기다려
나의 순간이 가장 위대하다. Tomorrow is another day. 참지마 참지마 그래봐야 마하고니야. 아무 말도 오지 않아. 생각해 행동해 그게 하는 모든 것을 참아선 안 돼. 내가 지금 생각 중인데 생각 따위 집어치우고 시킨 대로 하래. 그의 입을 찢어버리고 생각을 해. 질문이 끝나도록 생각해. 내가 지금 생각 중인데 생각 따위 집어치우고 시킨 대로 하래. 그의 입을 찢어버리고 생각을 해. 질문이 끝나도록 생각해.
질서를 위해 미래를 위해 인류를 위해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아름다운 사랑만으로 할 수 있어요. 넓은 하늘을 날아올라 사랑이 우릴 구하죠. 시간 40분의 사랑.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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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나의 너를 위한 시선을 채울지라도 시작은 뭐든 괜찮아. 복잡한 건 필요 없어. 무거운 규칙 따윈 잊어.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야. 그게 정답이니까. 가자 마하고니로. 가자 마하고니로.
모든 것이
정답이고 진리일지어다.
신경 쓸 필요 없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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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치료가 필요해.
가자 마하고니로.
치료가 필요해.
가자 마하고니로.
가요.
가자 마하고니로.
치료가 필요해.
고맙습니다.